복음 안에서 서밋으로 또 교회 또 여러 가지 중요한 또 공사도 순적하게 하게 하셨어요. 또 앞으로 금토일 시대 삼천 제자 또 세 가지 뜰 이런 시스템과 시설 또 여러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을 행하십니다. 자, 따라서 합니다. 나는 언약 잡는데 하나님이 일, 일을 하신다. 이것처럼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말씀 붙잡아야 돼, 안 붙잡아야 돼? 그 시작이 이십사, 언약 이십사 망대입니다. 자, 자 오늘 본문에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굳게 서면 누가 좋아할까요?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서밋으로 살아면 누가 좋아해요? 유광수 목사님? 좋아하시겠, 좋아하실 거야. 엄마 아빠가 좋아해요. 또 누가 좋아해요? 여러분 선생님이 좋아해요. 또 누가 좋아해요? 목사님 당연히 좋아하지. 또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목이 너희의 굳게 선 믿음이 우리의 자, 보람이고 감사라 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 다 기뻐하십니다. 근데 여러분이 처음에는 잘 그렇게 안 될 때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일을 행하십니다. 자, 오늘 보니까 영혼 사랑한 마음이 있어요. 영혼 사랑. 자, 우리가 뭘 하든지 영혼 사랑. 그런 마음으로 오늘 본문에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참다 못하여. 이게 계속 나오는데요. 따라서 합니다. 참, 우리가 참다 못하여. 자, 이 말은 뭐예요? 아, 보고 싶었는데 참고 참았는데 더 이상 못 참겠다는 거예요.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 너무 보고 싶다. 자, 이런 마음이 있는데 여러분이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자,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여러분 아빠 엄마가 사랑했을까 안, 안 사랑했을까? 어? 은성아, 엄마 아빠가 사랑했을까 안 사랑했을까? 일본에서?
했겠죠? 해, 했어. 그러니까 뭐예요? 누군가를 사랑하면 조금만 떨어져 있어도 뭐가 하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또 그 소식을 듣고 싶어요. 그리고 함께하고 싶어요. 함께 만나고 싶어요. 뭐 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온통 관심이 거기에 다 있어요. 이 간절한 마음이 있는, 간절한 마음. 바울이 삼 주 동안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데살로니가 지교회 사역해가지고 교회를 세워져 가지고 세워지자마자 핍박 때문에 도망쳐 왔어요. 그리고 얼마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보고 싶고 어떻게 잘 지내나 소식도 듣고 싶고 가서 만나야 되는데 함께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온통 관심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자, 이거는 뭐 때문에 그럴까요? 자, 영혼 사랑 때문에 그럽니다. 자, 두 번째, 영혼 사랑한 마음으로 우리가 복음 전하고 양육할 때, 자, 복음 전하고 양육할 때, 자, 그냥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때 만납니다 하고 그때만 딱 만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끊임없는, 자, 뭐요? 자, 끊임없는 사랑과 관심과 기도와 이런 방문. 자, 이게 맛있는 것도 자주 이게 필요한, 필요한 거죠. 영혼 사랑한 마음으로. 자, 그래서 우리가 방문하고 심방하는 이유가 있어요. 목사님이 심방하고 또 여러분들이 또 선생님이 여러분을 방문하는 이유가 믿음을 굳건하기 위해서요. 믿음을 굳건하게. 그리고 또 어떤 어려움이 오면 위로하기 위해서, 위로. 또 심방하면서 어떤 환난과 핍박 가운데 흔들리지 않도록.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건하게 세우고 또 위로하고 흔들리지 않게. 그래서 대신 누구를 보냈어요? 바울이 갈 수 없기 때문에 디모데를 보냈어요. 자, 여러분이 선생님이 여러분, 또 전사님이 또 여러분, 또 목사님이 또 심방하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또 위로하고 어떤 상황 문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또 언약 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자, 이런 관심과 또 사랑과 영혼 사랑한 마음에서 이 심방을 아, 관심 있기 때문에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주의 종은 온통 관심이 어디에 있을까요?
교회에 있어요. 교회. 그리고 성도에 있어요. 성도. 그래서 교회가 우리 성도 하는 모든 일들이 또 믿음이 또 삶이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 그 마음으로 궁금해하고 관심 갖고 기도하고 이렇게 심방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또 성도님들은 뭐예요? 다 우리 중직자와 성도님들은 늘 교회와 교회를 위해 또 주의 종을 위해서 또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서 늘 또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일도 있어요. 또 교회의 미래가 있어요. 미래. 우리 교회가 앞으로 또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데 또 필요한 모든 것들, 이거에 대해서 우리 중직자와 성도들은 관심을 갖고 늘 기도하고 늘 기도하고 함께 일에 참여하는 거예요. 참여. 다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사 선생님은 우리 모든 렘넌트들, 우리 아이들이 궁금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방문하고 기도하고 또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로 관심 갖고 이렇게 사역하는 것이 바로 어디에서 시작될까요? 영혼사랑. 자, 영혼사랑의 마음으로 또 우리 모든 여름 현장이 다 굳건하게 되고 또 위로가 되고 또 견고하게 세워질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바울의 이 마음, 영혼 상하는 마음, 우리의 이 마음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자, 그래서 좋은 소식이 들린 거예요. 이 디모데를 보냈는데 너희 굳게 선 믿음이 또 우리 사역자의 보람과 감사라 했어요. 자, 너희가 굳게 선 것이 나의, 우리의 사역자, 또 우리 부모님, 또 교사, 또 주의 종의 보람과 감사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교회는 항상 중간 사역자가 필요해요. 중간 사역자. 디모데 같이 진실하게 현장에 가서 교회 사정을 또 현장에 전달하고 또 현장의 성도의 사정을 또 교회에 전달하고, 이 디모데 같은 진실한 그런 사람 살리고 힘주고 세우는 그런 중간 사역자가 소통하는 믿음직한 그런 중간 사역자가 여러분과 같은 중간 사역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니까 안심되는 거예요. 이 현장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잘 지내고 있는지 안부를 묻고 또 와서 또 소식을 전달하고. 그래서 항상 사탄이 어디를 공격하냐면 교회와 가정을 공격해요. 사탄의 전략은 이 교회가 또 우리 성도가 시험하여 여러분의 사역이 실컷 사역했는데 헛수고가 되게 하려고 해요. 실컷 양육하고 힘줬는데 어떻게 해요? 나중에 사단이 틈타가지고 완전히 헛수고가 되게, 또 이런 사단이 계속 전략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실컷 섬기고 헌신하고 양육했는데 헛수고가 되면 되겠어요? 여러분 기도하시 바랍니다. 사단의 전략입니다. 자, 이 디모데를 통해서 좋은 소식이 왔는데, 자, 우리 렘넌트들에게 제일 좋은 소식이 뭘까요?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굳, 굳게 세워진 것. 자, 이게 가장 기쁜 소식이라 했어요. 기쁜 소식. 그리고 서로 사랑한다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서로 성도 간에 이런 사랑. 이게 들리니 나에게 좋은 기쁜 소식이고 위로가 되어진다는 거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너무 보고 싶어하는데 성도들도 바울을 보고 싶어하는 거. 서로 마음이 통하는 거. 자, 우리는 교회는 서로 마음이 통하고 또 중심이 통하고 또 우리가 중요한 메시지 그리고 기도 제목이 통하는 거. 자, 이것이 최고로 기쁜 소식입니다. 그러면서 언제 안도의 한숨을 쉴까요? 자, 안도와의 한숨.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늘 기도하고 이 사단의 역사도 있고 하는데 제발 잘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디모데를 통해서 이 소식을 듣다 보니까 아, 이제사 내가 발 뻗고 자겠구나. 안도하고 또 보람이 있다는 거. 내가 사역하는 게 이렇게 헛되지 않았구나. 보람이 있고 감사가 나오는 거. 자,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잘 되는 것이 또 교회의 축복입니다. 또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다른 사람 통해서 많은 응답이 왔을 때 나도 함께 기뻐하고 감사하고 보람 있고 안도의 한숨 쉬는 그런 축복의 우리 서로 공동체가 되어집니다. 내가 잘 될 때 여러분이 기뻐하고, 또 여러분이 잘 될 때 또 내가 기뻐하는 거. 또 반대는 뭐예요? 남이 잘 되면 배 아픈 거. 자, 이 사단의 전략이죠. 자, 우리는 서로 잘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삼천 제자 운동, 이 언약 잡고 금토일 시대 여러분이 이제 그릇과 우리 시스템, 또 우리가 이 시설, 이 축복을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어제 미션홈을 했는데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일찍 잤어요? 일찍 안 잤어? 아니, 장로님들이 일찍 잤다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쑥덕쑥덕 했어? 자, 자, 여러분 모든 성도들의 집이 다 미션홈이 되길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통해서 삼천 제자, 또 금토일 시대, 또 세 가지 뜰의 주역이 되어집니다. 자, 함께 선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의 굳게 선 믿음이 우리의 안심과 보람과 감사가 되게 하옵소서. 내 소견대로 하지 않고 말씀의 날개 아래 머물며 길을 여시고 선두로 이끄시는 말씀 따라가게 하옵소서. 기도의 리듬의 언약 이십사 망대, 비전 이십오 세 권세 사용의 망대, 영혼 속에 오늘의 나의 꿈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공중권세 장악할 성령 충만의 이미지의 망대, 빛의 경제 회복으로 세 가지 뜰 작품의 망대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영접운동, 양육, 말씀사역자, 예배 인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 영상 보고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